네, 안녕하세요. 브랜드 OTHER-worldly 디자이너 강예지.
강예은입니다.
아마 저희가 여기서 유일하게 가족끼리 하는 팀일 거예요.
저희는 이름 그대로 비현실적이면서도 희소성 있는 디자인을 동양적인 시선으로 풀어내고 있습니다. 남성과 여성, 아이와 어른의 경계를 넘어서는 폭넓은 스펙트럼을 가진 유니섹스 디자이너 브랜드입니다. 저희는 독특한 소재가 주는 힘을 좋아합니다. 이 셔츠 보시면 되게 평범한 디자인인데 여기 면에다가 열 처리를 해서 주름을 잡아가지고 독특한 구김지 셔츠가 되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남녀 공용 옷을 만들다 보니까 한 가지 사이즈로 남자, 여자가 스타일링만 다르게 해서 입을 수 있는 것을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 책을 보거나 고전소설 읽는 거 좋아하고 자비의 논란 이런 영상 좋아하는데 영상에서 보고 그 다음에 스토리를 저희가 짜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냥 노래를 뭐 하나 딱 들었는데 아, 이 노래는 뭔가 어떤 영상이 딱 나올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둘이 이렇게 얘기해서 스토리를 만든 다음에 디자인을 하기도 합니다.
저희 옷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옷을 구매하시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보여드린 스토리텔링을 함께 구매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브랜드만의 색과 감성이 담긴 컨셉에 대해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녀노소를 모두 아우르는 유니섹스 하이 캐주얼 브랜드 아더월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